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이번에 시승하는 차량은 바로 쌍용자동차의 티볼리 에어입니다. 그러면 제원을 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을 보고 오셨습니다. 티볼리 에어는 일단 2015년에 출시한 티볼리를 기존 휠 베이스를 그대로 유지하고 트렁크를 늘린 것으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며 2016년 3월에 출시를 하였습니다. 그럼 외관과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헤드램프와 엠블럼 주변의 모습은 티볼리와 동일하지만 포그 램프 주변에 크롬 몰딩이 더해지고 이 라인들이 서로 만나면서 와일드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측면부의 캐릭터 라인은 C필러 뒷부분의 길이가 늘어난 것을 제외하면 큰 차이는 없습니다. 후면에서도 리어 범퍼와 리어 램프의 변화를 조금 주었습니다. 실내는 계기판이나 센터 fascia의 디자인에 변화는 없습니다. 한 가지 차이점은 티볼리 가솔린과 디젤 모델의 경우 기어 노브 상단이 하이 글로시 소재였던 반면 티볼리 에어의 경우 무광의 플라스틱 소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인 만큼 하이 글로시보다는 무광 소재가 더 깔끔해 보입니다. 대시보드 주위에 위치한 에어컨 메모리 기능과 smart steering wheel, 6개의 컬러 클러스터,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설정 버튼 등은 티볼리가 소비자들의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다양한 편의 장비들 중 하나입니다. 이 또한 티볼리 에어에 건재해 있습니다. USB 단자 옆에는 HDMI 입력 단자가 위치해 있는 점도 여전합니다.
오토트랜드는 이번 쌍용자동차 티볼리 에어 시승 모델은 바로 1.6 디젤 모델입니다. 그러면 주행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토트랜드입니다. 자, 앞에 티볼리 에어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렸고, 자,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이제 느낀 점, 주행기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티볼리랑 티볼리 에어랑 대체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저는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 하필이면 지금 남부 쪽에는 지금 대설주의보가 지금 내려진 상태예요, 오전에. 그래서 제가 지금 운전을 하는데 조금 이제 평소보다, 그전보다 이제 말이 조금 막 이렇게 버버벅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 양해를 말씀을 드리고, 아무래도 안전운전을 해야죠. 저도 안전운전을 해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안전운전 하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와이퍼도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이유가 지금 눈발이 계속 흩날리고 있어가지고 이제 시야 확보에 조금을 하기 위해서 계속 와이퍼를 왔다 갔다 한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느낀 점에 대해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티볼리랑 티볼리 에어랑 과연 무슨 차이가 있냐, 이런 생각들이 많으신데, 확실히 차이점은 말하자면 이제 powertrain은 똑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이 1.6 디젤 모델이고요. 티볼리도 티볼리 에어 지금 타고 있는 게 1.6 디젤 모델이고, 티볼리도 1.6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powertrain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다른 게 뭐냐면 이게 후면이 달라요. 그거 후면이 다른 거 빼고는 크게 크게 뭐 달라진 거 없다라고 이렇게 싶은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이제 조금 나는 좀 적재공간 좀 많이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티볼리 에어를 이제 구매를 하시는 게 좋고, 나는 뭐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냥 가끔씩 뭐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 티볼리를 사시는 게 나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티볼리를 시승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되게 처음이라서 처음 유튜브를 하는 거라서 조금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는데, 느낀 점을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타고 있는 차량은 1.6 디젤 모델이고, 보니까 사륜구동이 있더라고요. 사륜구동이 있는데 사륜구동도 시간이 되면 만약에 탈 수 있으면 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는 티볼리 아머 이륜구동을 그때 했었고, 오늘은 이제 티볼리 에어 이륜구동입니다. 이 차량은. 그래서 사륜구동도 만약에 제가 뭐 할 수 있으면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해는 이제 뭐 굳이 한 차만 타는 게 아니라 뭐 가솔린도 타보고 엔진 디젤도 타보고 LPG 있으면 LPG 모델도 타보고, 그리고 이륜구동도 타보고 다른 구동도 타보고 다 다릅니다. 느낌이. 제가 타보면서 다 느낌이 다르고, 이 이륜 같은 근데 많이 쓰이는 거는 사실 이륜구동, 전륜구동을 많이 쓰죠. 그래서 운전을 하면서 조금 이제 느낀 점이 뭐냐면, 둘 다 그렇게 막 뭐 퍼포먼스 차이나 뭐 이런 차이는 크게 나지 않아요. 어차피 똑같은 powertrain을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차이는 안 나고, 다만 제가 지금 운전하면서 조금 지금 눈이 바닥에는 좀 미끄럽고 이제 좀 눈이 흩뿌리고 있는데, 보니까 여기 이제 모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normal, power, winter 모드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이 모드를 처음 써봐요. 근데 하필 오늘 이제 눈이 날리고 약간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윈터 모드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가격에서 윈터 모드는 뭐 하시냐, 이제 사실 전륜구동 같은 후륜이나 전륜구동, 이륜구동일 때는 전륜구동이나 앞쪽이나 뒤쪽 이렇게 하는데 구동을 돌리잖아요. 근데 이제 헛돌 수가 있죠. 뭐 바닥이 미끄러우면, 바닥이 미끄러워 헛돌 수 있는데, 그거를 조금 방지해주는 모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쌍용차가 어떻게 보면 다른 이제 SV 쪽으로는 이제 그렇고, 또 다른 구동 이런 쪽에서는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일각에 있는 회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륜구동일 때도 이제 이런 모드를 해가지고 조금 이제 특히 겨울, 우리나라 겨울철 비눈, 특히 사계절을 운전할 때, 특히 겨울이 운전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이 모드는 굉장히 좋은 모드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윈터 모드로 지금 운전을 하면서 지금 하고 있고, 또한 좀 특이한 거를 얘기하자면, 사진을 보시면 이 비상등이 이 뭐였지? 비상등이 있습니다. 비상등이 여기 이렇게 버튼을 할 수 있는데, 원래는 우리 보통 사람들은 다 이 앞에 이 패널 앞에 이제 center fascia를 통해서 이렇게 버튼을 누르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방향하는 쪽에다가 이제 해가지고 조금 안전하게 뭐 안에 비상 상황이 됐으면 핸들을 한쪽 손을 놓지 않고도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누를 수가 있는데, 지금 주행 중이라서 더 누를 수는 없습니다. 네, 그 점을 이해해 주시고, 또한 여기에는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이 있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달려보고, 또 확실히 고속주행에서는 되게 편안하게 막 클래식, 약간 어떤 뭘 좀 비유를 하면 약간 클래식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클래식 같은, 예, 약간 비유를 하자면 그런 느낌의 주행을, 전체적인 주행을 하면 약간 클래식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근데 확실히 이제 윈터 모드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조금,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쌍용차는 이런 모드가 있어서, 이런 뭐, 사실 다른 모드, 이런 모드가 있어서 전 좋은 것 같고, 최근에 이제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는, 대형 SUV 팰리세이드도 지금 그 스노우 모드가 지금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지금 저는 고속도로를 진입했고요. 조금, 눈길이 나타나지만 조금, 빠르게, 살짝 조금, 교통, 이게, 안전사고가, 네, 교통사고가 나지 않을 정도의 스피드로 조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솔직히 파워 모드로 조금 달리고 싶은데, 파워 모드는 제가 다음에 조금 잘 달려보도록 하고요. 지금은 이제 아무래도 지금 눈이 좀 많이 오는 대설주의보까지 뜬 상황이라서 그렇게 빠르게는 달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고속 주행을 해도 뭐 그렇게 막, 티볼리처럼 그렇게 막 차이가 난다는 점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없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와, 눈이 지금 많이 내리네요. 지금 오후에 좀 그친다고는 얘기를 하는데도, 예, 많이 내리고 있고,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티볼리랑 그렇게 막 차이 나는 건 없어요. 무게라든지, 네, 차이 나는 거 없고, 디젤이니까 또 반응 속도가 그렇게 막 빠르지는 않죠. 자, 그러면 지금 속도도 한 3, 4km 정도 달리고 있는데, 브레이크도 확실히, 네, 부드럽게 제동이 되고, 조금 가벼운 느낌에 속해요. 가벼운, 이게 밟았을 때 무게가 가볍다는 느낌이 들고, 근데 완전 가볍지는 않고, 이게 지금 달리고 있고, 지금 제가 제대로 지금, 앞 차도 많고, 또 지금 대설주의보가 뜬 상태라서 이렇게 많이 달리지 못하지만, 차 살짝 조금 달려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느낌이 뭐냐면, 그렇게 막, 예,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제가 티볼리를 타봐서, 저번 주에 티볼리 아머를 타봐서 근데 그렇게 막 차이가 나는 건 없고, 조금 아쉬운 점을 조금 얘기하자 실내에서 이 센터 fascia가 좀 아쉬워요. 솔직히. 조금 이번에 올 3월에 코란도가 지금 신형 출시를 하는데 조금 바뀌었으면 좀 좋겠어요. 아무래도 조금 바뀌었으면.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티볼리가 이제, 티볼리, 코란도 C가 봐서 center fascia 괜찮아요. 아무래도 티볼리가 풀 체인지하고 했을 때 아무래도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걸 좀 바꿨으면 조금 하는, 좀 간편하게 좀 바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근데 확실히 지금 안정적으로 좀 달리고 있어서 뭐 딱히 이렇게 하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그렇게 차이는 나지 않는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야, 눈이 아주 많이 내린다.
네, 그렇구나. 되게 차이는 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티볼리 3D가 거의 거기서 거기라서 약간 외관만 다른 거겠네요. 네. 대신 아머랑은 좀 다르다는 점. 아머는 솔직히 저번 때 타봐서 아는데 아머는 솔직히 조금 다르다는 점 얘기하고 있고요. 이제 고속도로 빠져나오고 이제 제가 마무리 멘트를 하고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작동해가지고 넘어 차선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저도 여러 번 좀 사용해봤지만 굉장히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뭐 비 올 때나 눈 올 때나 이럴 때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자, 이렇게 해서 주행기를 이렇게 얘기하고, 나머지 이제 조금 마무리 멘트는 영상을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오토트랜드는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쌍용차 티볼리에어 시승기였습니다.